머니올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경제 흐름과 국내 상황을 중심으로 얘기를 풀어가 보겠는데요. 어, 이 분야 전문가이시죠. 케이티비 투자증권 수석연구위원이신 김한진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상반기 중에 계속 거론되고 있는 이슈가 일단 인플레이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경기가 회복되면은 뭐 물가가 오르는 게 당연하겠지만은 이거를 현재 상황을 좀 일시적으로 이제 물가 상승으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지속적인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으로 봐야 하는지에 따라서 좀 시장에 받는 충격이라든가 대응 방안이 달라질 것 같은데 그 박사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저는 뭐 예전에 경기 확장기 때처럼 하이퍼 인플레이션 가능성은 뭐 매우 낮으나 그래도 어느 정도의 물가 상승은 어 내년까지, 올해 지나서 내년까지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예. 아, 네.
어, 뭐 그러시면 뭐 최근에 뉴스에서 아니 파월 의장이, 미국의 연준 의장이 현재 물가 상승이 일시적이라고 했는데 어, 무슨 얘기냐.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글쎄요, 뭐 파월 의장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고 어, 많은 전문가들의 어떤 서포트를 받기 때문에 정확하겠지만 어, 지난 사월 이십칠일 에프오엠씨 끝나고 파월 의장이 이제 기자회견을 하면서 어, 하반기에 기저효과가 사라지면 물가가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이제 사월 달이나 오월 달, 어, 기저효과가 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심했기 때문에 같은 기간에 이게 사라지면 하반기 되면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의 물가 상승률은 이제 사라질 거다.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기저효과가 이제 사라질 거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얘기했죠.
예, 그래서 이제 하반기 물가가 안정적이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예.
예, 좀 데이터를 만지는 뭐 저희 뭐 실무적인 이코노미스트 입장에서 보면, 어, 맞는 말씀이긴 하지만 일 퍼센트 포인트의 기저효과를 메울 수 있는 요인들이 좀 최근에, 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
예.
그 요인이 뭐냐면 첫 번째는 백신 접종의 좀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예, 예.
어, 지금 칠월 사일 미국 독립기념일에 미국 성인의 칠십 퍼센트 접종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
예. 뭐 행사도 뭐 많이 좀 크게 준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 거의 이제 서비스업 활동이 이제 거의 정상화된다라는 거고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서비스업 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돈이 많이 풀려 있는데 유동성 효과가 아, 하반기가 되면 이제 사라질 거냐, 네, 그렇게 보긴 어렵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통화 증가율이 하반기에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전년 동월 대비 계속 증가할 거기 때문에 지금 유가라든지 구리라든지 목재라든지 이런 원자재 가격이 어, 소비자 물가 쪽에 계속 이제 압박을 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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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장 사라지지가 않은 거죠.
예.
유가가 바로 급락하면 모르겠는데 경기가 확장 국면에 있기 때문에 유가도 제가 볼 때는 더블유티아이 지금 육십오 불에서 한 팔십 불까지 갈 것 같고요.
예. 예. 네.
네, 그러다 보면 이런 원자재 인플레이션이 물가에 계속 영향을 줄 거고, 또 고용이 지금 완전 고용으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예.
물론 지난달 고용 지표는 좀 <laughs> 어, 실업수당을 받다 보니까 이제 좀 일자, 일을 안 하러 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잠깐 뭐 실업률이 조금 주춤했습니다만은, 어, 대략 연말 정도 되면 사 퍼센트대 미국 실업률이 도달할 것 같아요.
네. 예.
어, 그렇다면, 어, wage cost, 임금이 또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뭐 과거 같은 경기 확장기에 에, 무지막지한 인플레는 아니지, 아니지만 물가의 기울기가 쉽게 낮아지지는 않을 거다라는 게 저희들의 분석입니다.
음. 네. 예. 아. 예. 그러면은 그 급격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은 좀 문제가 되겠지만은 좀 어느 정도 완만하게 쭉 상승되면은 그것도 뭐 좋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보통 착한 뭐 물가 상승, 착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경기가 상승하면서 물가가 올라가는 뭐 그런 정도, 경기 회복하면서 올라가는 물가 상승 이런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보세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산시장에 나쁘지 않고요.
네.
반드시 나쁘다. 뭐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고 그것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서, 어, 자산시장은 지금부터 이제 굉장히 큰 조정이 올 거다. 아, 이렇게 도식적으로 보긴 좀 어렵습니다.
아, 예.
예, 당연히 경기가 좋으니까 물가가 올라가는 거고, 물가가 올라갈 때 경기가 좋은 거고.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서로 양면적인데, 에, 문제는 이제 자산시장과 연결해서 좀 살펴본다면, 어, 아무래도 올해는 이제 물가 때문에 금리가 계속 들썩이니까, 어, 바로 그냥 뭐 가파르게 올라갈지 조금 저는 뭐 출렁거리면서 완만하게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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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리도. 에, 그렇다면 자산시장, 특히 주식시장에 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약간 성가신 존재?
음.
에, 조금 자꾸 이제 뭐 좀 올라가려고 하다 보면 물가와 금리가 계속 조금 발목을 잡는, 네, 그런 정도의 어떤 방해꾼 역할을 인플레이션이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발목을 잡는, 아. 예. 예. 지금 인플레이션도 인플레이션이지만 자꾸 이제 미국 시장, 자산 시장이 좀 거품이 많이 끼었다, 너무 과열됐다 이런 경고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를 보면은 어, 미국의 삼월 주택 가격이 뭐 십오 년 만에 뭐 최대폭으로 올랐다, 뭐 이런 자료도 발표됐는데, 그 박사님 보시기에는 지금 미국, 미국 부동산 수준이 좀 위험 수준이라고 좀 보십니까?
네. 어, 위험은 아니지, 위험일지 거품일지 뭐 이렇게 단어 선택이 좀 신중하게 되는데요.
예.
음, 뭐 객관적으로 보면 조금 뭐 최근에 상승률은 심상치 않고, 어, 지금 뭐 최근에 뭐 이민을 가시려고 하는 분도 뭐 집 구하기 자체 구할 수가 없대요.
음.
예, 그럴 정도로 핫하고 매물이 없을 정도고, 네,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미국 뭐 서부 지역이라든가 동부 지역 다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이게 뭐 지난달 어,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뭐 주택 가격이 이십 개 도시 평균이지만 십삼 점 이 퍼센트.
예.
그래서 뭐 굉장히 서프라이즈한 거죠. 예, 그래서 상승 속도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주택 가격이 이렇게 올라도 되나.
예.
아, 지금 사실은 연초만 해도 올해 좀 주춤할 거다 봤는데 오히려 더 지금 뜨겁거든요.
음. 예.
예, 조금 과열이 아닌가 싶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경기 확장이 앞으로 일어날 거, 진행될 거에 대한 모든 자산 가격이 지금 다 비슷합니다만, 어, 조금 앞당겨서 유동성이 많다 보니까, 어, 유동성이 많다 보니까, 아, 내년까지 혹은 후년까지의 경기 확장도 다 앞당겨서 미리 가불해서 어떤 가격으로 pricing 되어, 되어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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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 앞으로 경기 확장이 계속 진행되더라도, 어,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뭐 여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겠다라는 식으로 좀 봤고요.
예. 예. 예.
어, 한 가지 좀 참고할 게 사월 지난달 이십이일 Bank of Canada, 캐나다 중앙은행이죠.
네. 예.
중앙은행이, 어, 주간 양적 완화를 테이퍼링 했습니다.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 금리 인상도 한 일 년 정도 앞당기겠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예, 그때의 이유가, 예, 부동산 집값 상승이었습니다. 예, 집값 인플레이션이, 어, 칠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칠 퍼센트 상승도 굉장히 서프라이즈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중앙은행이 조금, 어, 자산시장의 과열을 잡아야 된다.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금리 인상을 조금 서두르겠다. 예, 뭐 금리 인상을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금리 인상에 앞서서 테이퍼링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예. 그렇겠죠. 예.
예, 그런 걸로 봐서는 연준도, 어, 이번 주 주택지표 때문에 좀 고민의 골이 좀 깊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동산도 그렇지만은 아까 마- 방금 말씀하셨던 뭐 실러 교수 같은 경우에는 뭐 주식시장이라든가 암호화폐 시장도 지금 거품이 끼어 있다 그렇게 경고를 했고, 또 그 신한 에이아이라는 곳에서 발표한 그 자료를 보니까 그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거품이 많이 껴가지고 한 달 내에 뭐 육 퍼센트 가량 급락할 것이다 뭐 이런 자료도 나왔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 주식시장도, 미국 주식시장도 이렇게 거품으로 봐야 될까요?
어, 미국 주식시장은 저는 거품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예, 하지만 비싸다.
예.
비싼 기준을 뭘로 보느냐가 이제 좀 사람마다 달라서 어떤 분들은 안 비싸다, 어떤 분들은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금리 대비 얼마나 비싸냐.
음. 아, 금리 대비.
왜냐하면 금리가 지금 낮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금리는 이제 조금 올라갈 확률이 높죠.
예.
뭐 많든 적든 어, 올해 내년 이제 조금씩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어, 근데 뭐 그걸 배제하고 보더라도 현재 상태에서 얼만큼 비싸냐를 보면, 어, 예를 들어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퍼가 지금 사십 대입니다.
예. 음. 예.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일 나누기 사십 하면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주식시장에서 기대되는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피이알의 역수죠.
예.
예, 근데 지금 미국채 십 년물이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근접한 거죠.
예.
예, 물론 이익이 더 개선돼서 피이알을 조금 낮춰주면 괜찮지만 올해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이익은 뭐 지금 예, 예상 이익을 대입한 피이알이거든요.
예. 음. 예. 예.
어, 이익은 뭐 그냥 예상하던 대로 나오고 이러면 이게 이제 역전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아.
예, 그러니까 금리가 이 퍼센트 넘었다고 돈이 주식시장에서 뭐 다 빠져나가서, 어, 채권시장으로 안전자산 쪽으로 갈 거냐 이렇게 반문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시장에는 개인 투자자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연기금, 장기 운영을 하는 보험사, 또 국부펀드 이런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손들은 한 이 퍼센트 금리에서는 불확실한 주식보다는 조금, 어, 안전자산 쪽으로 좀 자산 배분을 늘리려고 하는, 아니면 신규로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려고 했던 자금도, 계획했던 자금도 주식시장으로 더 안 넣고, 어, 좀 안전자산 쪽을 조금 더 확보하는 그런 전략을 취할 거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예.
그게 이제 머니 무브고, 어, 그레이트 로테이션 뭐 해서 채권과 주식시장의 흐름인데요.
아. 예, 예. 예.
변화 흐름인데, 금리가 올라갈수록 그럴 확률은 더 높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전체적인 자금의 물꼬가 주식시장으로 쏜살같이 들어오던 그 아주 가속적으로 들어오던 그 유입세가 조금 이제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조금 약하, 약해지는 거죠.
음. 예.
그러다 보면 주식시장에 뭔가 추동력이, 동력이 약해지는 그런 현상들이 가격으로 나타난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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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예. 그럼 방금 말씀, 말씀하셨던 그거를 이제 버핏 지수라든가 이런 거에 좀 응용을 해본다면은 버핏 지수로 봤을 때는 좀 과열됐다라는 분석이 있지만은 엠투를 거의 다 대비를 했을 경우에는 뭐 적정 수준이다 이렇게 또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그 지금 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지금 한 백 퍼센트, 어, 백사십 퍼센트 정도 되죠, 버핏 지수가.
예.
근데 뭐 엠투로 나누면 사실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보다 지금 낮은 편이고, 에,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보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의 upside 여력이 있거든요.
예. 음. 예.
추가 상승 여력이 있거든요. 에, 근데 이제 엠투 증가율도 좀 지금 높긴 높지만, 아, 이제 곧 낮아질 겁니다.
네.
에, 지금은 좀 정상은 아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통화정책을 좀 정상화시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예.
그 얘기는 지금이 좀 비정상이라는 얘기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좀 비정상은 얼만큼 비정상이냐라는 게 조금 문제인데, 아, 지금은 제로금리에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양적 완화까지 하는데, 어, 올 연말쯤이면 미국 경제 성장률이 칠 퍼센트대에 도달할 수 있고 실업률은 사 퍼센트대를 터치한다?
예. 예. 음. 예. 예.
이거는 뭔가 이게 안 맞는 거죠. 경제 상황과 지금 이 비정상적인 지극 너무 완화적인 통화정책과 이게 너무 괴리가 커서.
예. 예. 음.
근데 이게 괴리가 큰 대로 뭐 계속 가면 되지 않겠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투자자분들이, 어, 이게 괴리가 크면 문제는, 어, 시장을 통해서, 채권 시장을 통해서 금리가 올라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를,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에 유지하지만, 어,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벌어져서요.
음. 예. 예.
십 년물이, 어, 지난 이십 년, 어, 이 기준금리와의 격차가, 어, 대략 한 삼백 비피까지도 갔거든요.
음. 예.
많이 올라갈 때는 한 사 퍼센트 포인트까지도 벌어졌고요.
예, 예.
어, 가령 삼 퍼센트까지만 벌어진다고 하면 금리 올리기 전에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삼 퍼센트를 넘을 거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음. 예.
그래서 아이고 연준이 뭐 금리 안 올리면 뭐 되지 않느냐 하지만 시장 금리가 올라가면 앞서 말씀드린 금리 대비 valuation이라든지 지금 질문 주셨던 엠투 증가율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되거든요.
예. 예. 음, 그렇죠.
이제 이러다 보면, 어, 소위 주식시장의 금융 컨디션, 유동성 환경이 조금 더 위축되는 그런 현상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연준의 카드 중에서 이제 기준금리, 연방기금금리를 올리는 카드는 이제 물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카드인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그 부동산이라든가 주식은 약간 좀 아니라고 좀 보셨지만은 그래도 자산시장의 버블, 요걸 좀 억제하기 위해서 연준이 십 년물 장기국채 금리를 좀 활용해서 이거를 좀 억제하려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라고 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 이제 그래서 이제 테이퍼링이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양적 완화를 좀 이제 축소한다.
네.
그래서 그 테이퍼링 일정이 예상보다는 좀 빨라질 것이다라고 자꾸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는 어떻게 보세요?
예, 저는 뭐 한 일 년 정도 빨라지지 않을까?
아, 일 년이나요?
네. <laughs> 앞서 캐나다 중앙은행이 한 일 년 정도 앞당겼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연준도 사실은 조금 작년 말부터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기자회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쭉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어, 지난 뭐 연초만 해도, 어, 자산시장을 조금 뭐 문제 삼아서 금리를 올리는 것은 연준이 이제까지 한 적도 없고 할 생각 없다라고 이제 아주 아예 선을 그었는데, 어, 지난 사월 말 에프오엠씨 끝나고 기자회견에서는 자산시장에 약간의 거품이 끼어 있고, 어, 그래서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거품을 막기 위해서 연준이 금리를 올릴 수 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겠다라고 이제 뭐 약간 애둘러서 했지만 어쨌든 검토하고 있다라는 쪽으로 얘기했고요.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예.
또 최근에 의사록을 보니까 upcoming meetings, 그러니까 유월이라든지 칠월 에프오엠씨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구월 에프오엠씨, 요 앞으로 남은 한 삼, 세 번의 회의 중에서 어, 테이퍼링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다.
예. 네. 예.
그동안은 테이퍼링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laughs> 얘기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요.
언급하지 않겠다. 그, 그 자체를 언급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좀 앞으로 한 구월 이전에 테이퍼링에 대해서 뭔가 거론을 하겠다라고 이제 힌트를 줬습니다.
예. 예. 예.
뭐 이런 부분들을 너무 과도하게 해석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서 이제 물가라든지, 에, 또 지극히 완화적인 통화정책, 완화 정책과 현재 매크로 환경에 조금 너무 큰 온도차, 격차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연준도 분명히 부담을 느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물가죠. 예, 물가가 평균 물가 제도를 도입해서 연준이 이 퍼센트를 넘기 전까지는 제로금리를 손대지 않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퍼센트 물가가 넘는, 연간 넘는 시기가 언제냐를 이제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에, 제가 볼 때는 앞서 말씀드린 인플레이션 요인들이 조금 복합적이기 때문에 또 경기가 확장 국면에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정도까지, 에, 그래서 아마 이 퍼센트의 평균 물가를 도달하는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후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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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아마도, 어, 늦어도, 어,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는 <laughs> 금리를 좀 올려야 될 가능성이 높다.
이천, 예. 예.
그렇다면 테이퍼링은 지금 한 천사백억 달러씩, 그 천이백억 달러씩 그 지금 매월 사기, 사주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씩 줄여 나간다면 한 일 년은 걸리거든요.
천이백 달러씩 매월. 예.
일 년은 잡고 테이퍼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다면 내년 초부터 해야 되고요, 테이퍼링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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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어, 유월 에프오엠씨에서는 힌트를 주고 구월에, 구월쯤에는, 가을쯤에는 구체적 일정을 밝힐, 밝힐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죠.
예. 음, 예. 그러면은 이제 내년 초 정도부터는 일단 테이퍼링이 들어간다고 봤을 때 그 기존의 월 천이백억 달러의 규모를 줄여 나가, 줄여, 저기 그 매입하는 걸 줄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느 부분부터 좀 줄일까요?
네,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는 주택시장이 조금 과열이기 때문에 엠비에스부터 모기지 채권부터, 모기지 채권 지금 사백억 달러씩 사주는데, 뭐 그렇지 않아도 주택시장이 펄펄 끓는데, 에, 물론 뭐 좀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제가 정밀하게 분석을 못 해봤습니다만, 일단 직관적으로 볼 때는 주택저당증권부터 먼저 줄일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채권금리의 영향이 적은 단기채를 줄이고 제일 마지막에 장기채를 줄여서 금리 상승 부담을 최소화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모기지 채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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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양적 완화를 이제 축소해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제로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국채를 또 매입하는 Q, 저 큐티라고 하던데 그런 것까지 좀 양적 긴축 그것까지 좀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좀 거기까지 내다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걸 내다보려면 결국 지표가 연준의 이제 자산 규모, 연준이 이제 시장에서 채권을 막 사준 지금 이제 연준의 창고에 쌓여 있는 자산이 지디피 대비 올 연말 정도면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어, 이거를 이리저리 데이터를 만져봐도, 어, 어지간히 줄여, 매입, 어지간히 해서는, 어지간한 조치로는 이게 줄여지지가 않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시장에서 정말 뭐 마음 먹고 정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오거나 이러면 뭐 그러겠지만, 예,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 연준이 그렇게, 어, 자산을 그렇게 급-, 급격하게 더 줄이는 전략을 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 힌트가 미국 예산위원회 씨비오라고 있는데, 에, 그런 쪽에 여러 가지 지금 재정 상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보면 이천오십 년 정도 되면 앞서 말씀드린 지디피 대비 연준의 북이 자산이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아, 예, 거기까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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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연적으로. 왜냐하면은 채권이 계속 리발빙 되기 때문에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자산 규모가 잘 안 줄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인 결론은, 어, 더 느는 거를 억제하는 정도지 줄이는 쪽에 대한 조치는 조금 이제 좀 그런 돌아올 수 없는 강을 좀 건넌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예, 음, 예, 예,
그 얘기는 사실은 유동성 환경이라는 게요. 어, 조금 약간의 굴곡이 있을 뿐이지 몇 년 주기로 아주 길게 한 이삼십 년 놓고 보면 앞으로도 풍부한 유동성 환경은 계속 존재할 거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뭐 테이퍼링 지금 신호도 나타나고 뭐 내년 초부터 들어가게 하- 들어가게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은 뭐 가장 그 영향을 받는 게 미국 십 년물 장기 국채 금리일 텐데 지금 한 보면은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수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지난번에는 일 점 칠까지 올라갔을 때는 뭐 주식시장도 영향을 받아서 출렁거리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지금 박사님 말씀대로 한다면은 이 장기 국채 금리는 계속 쭉 올라갈 것으로 봐야 되는데 올 연말까지는 한 어느, 어느 정도 좀 예상하세요?
예. 제 생각에는 뭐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뭐 갈 것 같고요.
네.
뭐 조금 과격한 예측이라면 뭐 지금 전혀 시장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은데 예, 뭐 삼 퍼센트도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가령 이천십구 년 일월에 어, 미국채가 피크를 찍었는데 그때가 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거의 삼 퍼센트였고요.
예. 예.
어, 그런데 분기 성장률이 미국이 코로나 이전에 가장 좋았던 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정도였거든요.
음.
에, 그러니까 음, 그러면 뭐 그 정도는 아닌데 뭐 실업률이 뭐 코로나십구 이전에 완전 고용 수준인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가는 것도 아닌데 금리가 삼 퍼센트까지 갈 수 있겠냐라고 이제 뭐 좀 반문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채권 시장에서도 사실은 뭐 이게 가격 형성이 순간적으로 뭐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예. 네. 음. 예.
또 입찰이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해서 금리가 조금 요동을 치기도 하고요.
예. 음.
예, 그래서 뭐 단기 꼭지점은 아무도 모르는데요.
예.
어쨌든 그냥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이 퍼센트를 연말에는 좀 넘을, 넘길 가능성, 그리고 한 이, 평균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뭐 머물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예. 예. 음.
어, 물가가, 음, 올해 당장 올라가는 것, 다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어, 말 그대로 십 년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긴 호흡의 미래 경제 상황을 앞당겨서 채권 시장이 반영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다 보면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쉽게 꺾이지는 않을 거다.
예.
현재 십 년물에 포함된 내재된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게 이천십삼 년 이후에 최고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조금 뭐 앞서 말씀드린 인플레이션의 다양한 여러 요인 때문에, 어, 또 경기 확장이 올해로 끝난다면 모르겠지만 내년이나 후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경기는 이런 것들을 금리가 조금 미리 선반영하는.
예. 예. 예.
예, 근데 과거에도 테이퍼링 할 때 보면 뭐 이천십사 년 같은 경우도 뭐 똑같은 상황은 아닙니다만은 테이퍼링 하기 직전에 금리가 다 올랐고요.
음. 아.
<laughs> 막상 테이퍼링 하면서부터는 별로 안 올랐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그런 것도 채권 시장도 주식시장처럼 항상 좀 미래를 앞당겨 반영하는 속성이 있다라는 것도 한번 뭐 염두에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오히려 내년, 내년에 테이퍼링 됐을 경우보다는 올해 미리 반영을 해서 금리가, 장기 금리가 미리 올라가 버릴 수도 있겠군요, 그러면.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굉장히 공포 심리를 위험자산 시장에 막 그 부여해 주었다가, 아, 막상 이제 그 정도 되고 왔다 갔다 하면 안 올라가면 또 주식시장이나 경제 주체들은 적응하거든요.
예. 예.
어, 지금 영 점 오 퍼센트에서 금리가 일 퍼센트 포인트나 올랐는데, 어, 뭐 일 년 전에 뭐 코로나십구가 굉장히 심할 때 금리가 일 점 육칠 이렇게 갈 거라고 예- 예상한 사람은 별로 없었거든요.
예. 예.
어, 오히려 영 퍼센트대 계속 머물 거라고 생각을 했지.
예.
예, 근데 어느덧 뭐 지금 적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한 이 퍼센트 넘어도 사람들은 적응합니다.
예.
주식시장도 저는 적응할 거라고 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약간 출렁거릴 수는 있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그냥 안정적으로 갈 것 같다 이렇게 예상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정리하자면은 그 지금 미국 연준에서 가장 우려하는 거는 오히려 자꾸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그 좀 수그러들 것이다, 일시적인 것이다, 자꾸 톤 다운을 시키고 있고, 그러면서 테이퍼링을 지금 하겠다는 거는 자산시장 거품을 지금 우려하는 거 아닐까, 그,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다면 그런 판단에 의해서 앞으로의 시나리오도 쭉 그렇게 대응이 갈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하면 될까요?
예, 뭐 둘 다겠습니다만은 자산시장도 좀 뭐 고려사항에 둬야 되고, 또 좀 앞서 말씀드린 통화정책이 너무 완화적이기 때문에 좀 거기에서 생기는 부작용, 예, 그리고 그 부작용 중에 하나인, 어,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리의 상승, 이런 부분들을 복합적으로 고려할 텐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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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한 가지 고민은 어쨌든 어, 만약에 연준이 너무 긴축의 시계를 앞당기거나 시장 금리가 올라가면 그 자체가, 어, 그 자체가 경기를 또 쿨 다운 시키는, 경기를 조금 더 식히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예, 예,
금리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뭐 주택시장도 주춤하고 원자재 가격도 뭐 조금 상승세가 둔화되고, 어, 주가도 뭐 지금 막 그냥 좀 울퉁불퉁할 수 있고요.
그렇죠. 예, 예,
뭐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다 보면 소비도 심리가 조금 안 좋아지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경제를 조금 차분하게 이렇게 누르는 힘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사실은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역으로 연준이 금리를 빨리 인상하지 못하는 이유도 있는 거죠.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너무 차갑게 식어버리면은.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미 경기가 사이클을 탔기 때문에 뭐 디플레 우려가 많이 사라져서 어, 질문 주셨던 어쨌든 자산 시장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을 위시해서 연준이 통화정책의 시계를 조금 앞당길 만한 당위성은 연초보다는 훨씬 높아졌다고 저는 생각이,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이 대목에서 <laughs> 그 아무튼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뭐 아무튼 주변에서 그렇겠지만은 연준은 항상 미리 예고를 하고 천천히 정책을 갖다가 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선 뭐 이렇게 예측 가능하다 이렇게 하지만은 또 일각에서는 그럴 리가 있느냐. 갑자기, 갑자기 올릴 수도 있고 금리를 갑자기 테이퍼링도 많이 양 늘릴 수도 있고 거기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 아니냐.
아,
그렇게 또 부정적으로 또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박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연준이 최근의 행태는 뭐 시장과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너무 심할 정도로 <laughs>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비공식적인 지역 연준 총재들의 또 여러 가지 발언, 뭐 포럼에서의 발언이라든지 뭐 어쨌든 언론과 언론 매체와의 뭐 대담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강연 이런 걸 통해서 또 의견들을 계속 내요.
예. 예. 그렇더라고요. 예.
네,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런 게 어쨌든 시장과의 소통을 통해서 시장이 미리 알고 당하는 거하고 <laughs> 당한다기보다는 어, 그냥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들어올 걸 알고 있는 거하고는 갑자기 이제 훅 들어오면 뭐 시장이 충격을 받으니까요.
예. 아까 그 다르죠. <laughs> 예. 네.
그래서 이게 스무딩 시키는 그런 soft exit, 어쨌든 어, 좀 연준이 출구 전략을 항상 그동안 어, 되게 부드럽게 해줬기 때문에 예, 지금 어쨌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음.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좀 안심해도 될 것 같아요.
올해부터 내년까지, 내년 상반기까지 앞으로 한 일 년간 주식시장은 좀 울퉁불퉁한 가운데 앞서 말씀드렸던 금리라는 성가신 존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종목별로 또 차별화가 생긴다든지 이런 현상이 이어지는.
예. 예.